콩 무게의 40%, 토마토 무게의 90%는 각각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다음은 콩과 토마토에서 각각 수분을 뺀 부분의 영양 성분을 나타낸 원그래프입니다. 물음에 답하시오. 자, 콩의 영양성분, 토마토의 영양성분이 이렇게 원그래프로 나와 있는데요. 이곳은 수분을 뺀 거예요. 수분을 포함한 콩의 전체 영양성분을 띠그래프로 나타내었더니 탄수화물이 차지하는 길이가 36mm였대요. 이 띠그래프에서 수분이 차지하는 길이는 몇 센티미터입니까? 라고 했어요. 그럼 어떤 띠그래프냐면 전체 영양성분입니다. 전체. 자, 그럼 이 띠그래프에서 40%가 수분이다 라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수분은 40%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나머지가 몇 퍼센트겠어요? 60%입니다. 그리고 원그래프는 이 60%를 또다시 전체로 하여 각 영양소가 차지하는 비율을 나타낸 거죠. 그럼 이때 탄수화물이 차지하는 길이가 36mm니까 탄수화물은 30%잖아요. 즉 수분을 뺀 나머지의 30%이기 때문에 이 30%는 또 전체 몇 퍼센트인지 먼저 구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탄수화물은 바로 전체. 자, 전체 100분의 60%가 수분을 뺀 나머지 그것의 30%니까 100분의 30이 되는 거죠. 그럼 이것은 짠짠 약분을 좀 해줄까요? 100분의 얼마요? 18이 되는 거기 때문에 바로 18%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탄수화물 부분을 나타낸다면 여기가 탄수화물이라면 바로 18%가 되는 거예요. 전체로 따졌을 때는. 그런데 그 길이가 얼마라고 그랬어요? 36mm라고 그랬죠? 자, 생각해 보세요. 18%가 36mm라고 했습니다. 그럼 여기에서는 우리 1%가 몇 밀리미터인지 알 수 있겠죠? 아니면은 또 바로 이것을 2로 나눈 9%를 알 수도 있고 또 1%를 알 수도 있어요. 1%. 자, 1%는 18 나누기 18을 하면 되기 때문에 36 나누기 18을 하면 얼마? 2mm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자, 따라서 여기에서 수분이 차지하는 길이, 수분은 40%잖아요. 그럼 40%가 차지하는 길이는 1%가 2mm니까 2 곱하기 40을 계산해서 80mm. 자, 그런데 여기서 조심할 거는 몇 센티미터입니까? 라고 물었기 때문에 이것은 센티미터로 답해서 8cm로 답해줘야 되겠습니다.